오늘 말씀의 제목은 고난 당했다고 맛을 잃으면 내 책임이다. 욥기 23장 1절에서 7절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욥은 그 엘리바스의 말을 당당하게 이제 무시합니다. 왜냐하면 욥의 관심은 하나님과의 그 논쟁에 있습니다. 그래서 3절을 보면 어찌하면, 4절을 보면 어찌하면, 그러니까 어떤 절박한 어떤 바람이 강력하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는 23장에는 어떤 이런 확신과 절망이 혼합되어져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어떤 공평한 재판이 이루어져서 하나님께 욥이 어떤 자기의 주장을 이렇게 제대로만 제시할 수 있는 기회만 주어진다면 자신이 승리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의 법정에 설 수 있는 기회가 전혀 없다라는 것도 알고 있는 것이죠. 3절에 보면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그러니까 이러한 소망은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바라고 열망해도 어떤 결과도 만들어낼 수 없는 것이 욥의 현실이죠. 그럼에도 욥은 2절에 보니까 오늘도, 그러니까 변함없이 오늘도 자신의 이 고난 앞에 놓여 있지만 이렇게 자신에게 고난과 불행을 주신 분과의 어떤 대면을 계속 이렇게 결심하고 있습니다. 2절에 내게 반항하는 마음, 또 근심이 있나니, 계속 그 반항하고 또 분개하고 그럼에도 이렇게 결심하고 있는 욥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3절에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이 말은 그러니까 그의 손이 그의 탄식 위에 무겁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요. 자신에게 있는 어떤 이 반항하는 저항하는 그 본능, 그것을 계속 죽이고 통제하고 있다라는 거죠. 탄식보다 무겁다. 계속 억누르고 통제하고 있는 무거운 손으로. 그러니까 욥의 어떤 그 반항하는 그 생각, 욥이 정말 어떤 솔직하게 정말 말한다면은 하나님은 불의하시다. 응? 그렇게 말할 것입니다. 근데 어쩌면 그건 신성 모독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자기 자신을 억누르고 통제하는 것은 어떤 두려움에서 나오는 것이죠. 욥의 입장에서 이렇게 이제 그 법적인 어떤 논쟁의 방식을 이렇게 은유적으로 표현하는 것은 이 불가능해 보이는 하나님과의 그 논쟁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은 자신이 표현할 수 있는 가장 나름의 공식적인 공정한 그게 이제 재판 자리 아닙니까? 응? 누군가에게 공식적으로 자신의 어떤 맹렬한 어떤 반대의 의견을 다 표출해낼 수 있는 어떤 나름의 공식적인 자리가 그나마 이 법적인 논쟁의 자리고, 그 자리로 하나님을 불러낼 수만 있다면 자기는 그곳에서 자기의 이 반항하는 마음, 그것들을 다 제시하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불의하다라는 신성 모독하는 그런 자기 자신보다 4절에 보면 그 앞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가는 길을 찾을 수만 있다면 그 앞에서 제대로 된 어떤 법적인 공식적인 상황이 주어진다면 나는 뭔가 할 수 있다. 소송 재판으로 하나님을 대면할 수만 있다면 나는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라고 생각한다. 모든 일이 정해진 순서에 따라 진행될 것이다. 4절에 보면 내가 호소하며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호소, 변론, 또 5절에 하나님의 어떤 대답, 어떻게 진행되든 자신이 대답하는 데 있어서 전혀 부족함이 없도록 내 입에 자신의 논리를 채우고 일어나고 있는 말씀하면 내가 다 알아듣고 이해하고 아주 세부적인 것도 응수하고 응대할 준비를 할 것이다.
이것은 욥이 혼자 해야 되는 일인 것이죠. 그러면서 욥은 하나님과의 법적 대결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6절에 그가 큰 권능을 가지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신을 대항해 어떻게든 소송에 이기려고 자신의 힘을 사용하실 거라고는 난 믿지 않는다. 아니다. 아니로다. 내 말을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그분은 합리적인 논증을 기꺼이 받아들이실 것이다. 그러므로 정직한 자는, 결백하고 온전한 자는 하나님과 변론에서 무죄로 선포될 수 있을 것이다. 7절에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이렇게 주장할 수 있는 것은 용감한 것입니다. 하지만 욥이 생각하는 이런 상황은 존재하지도 않고 결코 존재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8절부터 넘어가면 그런 욥의 절망이 말해지고 있죠. 그래서 실용적으로, 현실적으로 말하면 욥이 이렇게 믿음을 갖고 있는 것이나 또 그렇지 않은 것이나 별다른 차이가 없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십니까? 그러니까 욥이 용감하게 논쟁하려고 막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실존 앞에 나가려고 하는 것이나 포기하고 그래봤자 아무 소용없어. 포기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나 상황은 달라지지 않고 별다른 차이가 없습니다. 고난의 한복판에서 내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그렇게 하나 믿음도 없이 자포자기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나 어때요? 달라지는 거 없습니다. 별다른 차이가 보이지가 않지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믿음을 갖고 있는 것이나 믿음을 갖지 않는 것이나 별 차이가 없습니다.
거기다가 오히려 믿음을 선택하면 손해를 보고 억울하고 또 주어진 결과는 믿지 않는 것보다 더 비참합니다. 그럼에도 믿음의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려고 하는 자들에게 아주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비용을 계산해라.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35절에 이렇게 좀 자세히 보면 25절에 누가복음 14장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그러니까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가도 그 수많은 무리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돌이켜서 이르시되. 응? 수많은 무리 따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대로 된 제자, 소금 맛을 잃지 않는 제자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26절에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그러니까 우선순위를 말씀하시는 거죠. 가장 사랑하는 것, 가장 먼저 돼야 되는 것은 부모, 형제, 자매가 아니라는 거죠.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하지 아니하면. 그러니까 가장 우선순위가 가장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이어야 되고 예수님이어야 되고 그 우선순위 가장 먼저 돼야 되는 거. 그러면서 27절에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여기서는 어떤 따르는 과정을 설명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따라오는 그 과정에 있어서 미리 생각해야 될 것이 있다. 그러면서 28절부터 망대를 세우고자 하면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29절 기초만 놓고 능히 이루지 못하는 자면 비웃음을 받는다. 30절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비용을 계산하지 않고 시작하면 그렇게 된다. 또 31절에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울 때 1만 명으로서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려야 되지 않겠냐? 미리 계산해야 되지 않? 32절에 멀리 있을 때 사신을 보내 화친을 청할 것이다. 그러면서 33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그러면서 34절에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소금이 맛을 잃은 상태는 어떤 상태일까요? 연료가 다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연료가 다 떨어졌다라는 게 뭐냐면 예수님 따르는 길이 분명히 십자가 지는 고난당하는 길인데 그것을 알고 따라 나섰단 말이죠. 그런데 따라 나서 보니까 너무 힘든 거죠. 그래서 포기하고, 아, 나 이제 그만 못 따라가겠어. 연료가 다 떨어진 상태, 그것이 소금이 맛을 잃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 나선 자들은 고난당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따라 나선 자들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분명히 비용을 계산하고 따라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알고 따라 나섰는데 고난당했다고 그 맛을 잃으면 그건 내 책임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욥은 자기 책임에 있어서 물러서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책임을 회피하는 비겁한 자가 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지금 비참하고 고난의 한복판이라 할지라도, 욥은 책임에 있어서 절대 물러서지 않습니다. 욥은 지금 자기 소유가 다 사라졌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에도 하나님을 향해 계속 나아가죠. 하나님께 더 얻을 것이 없습니다. 지금 욥에게 있어서. 하나님께 얻을 게 전혀 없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계속 전진하지 않습니까? 욥이 연료가 다 떨어져서 아유, 믿음 가진 자나 안 믿은 자나 다 똑같네. 응? 맛을 잊어버린 소금이 되지 않았습니다. 욥은 여전히 짠맛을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의 한복판에서 이 연료가 다 떨어지고 짠맛을 잃어버리진 않았습니까?
믿으면 뭔가를 얻을 수 있고 뭔가를 누릴 수 있었다라고 그렇게 따라 나섰는데 막상 따라 나서 보니까 이건 뭐 더 안 믿는 자보다 못한 자신의 형편을 보면서 아휴, 믿음 가진 거 다 소용없다. 연료가 다 떨어져서 어떤 짠맛도 갖지 못한 상태로 그렇게 자포자기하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러고 있지는 않습니까? 엘리바스가 욥에게 그랬거든요. 하나님께 향하라. 욥은 하나님께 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엘리바스와 다른 방식으로 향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길이 어떤 길이든 간에 십자가 지는 길이든 죽음의 길이든 어떤 길이든지 간에 그것이 얼마가 걸리든 10년이 걸릴지 20년이 걸릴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이 고난의 한복판에 이 책임에 있어서 그분 앞에 직접 물어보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이 법정 논쟁의 여행을 욥은 계속 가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십자가 지고 따르는 그 과정, 그 예수님 따르는 여행, 예수님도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향해 여행을 하셨거든요. 바울도 로마를 향해 여행을 떠났거든요. 우리도 하나님을 향해 이 함께하는 이 과정, 이 여행이 고난의 길이고 이미 알고 있는, 이미 말씀하신 비용을 이미 계산한 자로서 따라 나선 자이기 때문에 고난당했다고 맛을 잃어버리고 연료가 떨어져 있는 그런 맛을 잃은 소금으로 세상에서 조롱당하는 그런 자들이 아니라 우리는 이미 알고 따라 나선 자들이기 때문에 여전히 이 짠맛을 잃어버리지 않고 소금의 원래 그 맛, 가장 사랑해야 되는 것은 우리 주님이시고 나의 가장 우선순위는 여전히 하나님이기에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 있다라는 믿음의 사람으로 이 예수님 따르는 제자된 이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 나가시길 주님의 이름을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에 믿는 거 또 안 믿는 거는 다 똑같다. 별반 차이가 없다. 그런 생각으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고난의 한복판에 그저 그렇게 쓰러져 있다면, 연료가 다 떨어져 소금의 맛을 잃어버리고 있다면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십자가 지고 따르는, 그리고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고 주님을 제일 사랑하는 그 자리를 허락하고 우리는 출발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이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이 하나님 나라의 시작에 동참한 우리가 고난당했다고 맛을 잃어버리고 연료가 다 떨어져 안 믿는 자와 똑같이 그렇게 되지 않도록 주여, 욥이 하나님을 향한 여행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여전히 이 예수님 따르는 길에 포기하지 않고 연료가 떨어지고 맛을 잃어버리지 않고 여전히 주님밖에 없고 여전히 주님이 우리의 제일 앞장서 자리에 서도록 오늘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수님 자리에 있는 모든 세상의 것들은 물러갈지어다. 오직 예수님이 내 안에 가장 중요한 사랑의 한복판 자리에 중심에 놓여서 우리의 이 십자가 지고 따르는 길에 주인이 되어 주시고 이끌어 주시도록 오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고난당한다고 고난의 한복판이라 핑계치 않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알고 우리는 출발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여전히 맛을 잃고 연료가 떨어졌다는 그건 내가 내 책임이고 그것을 명확히 인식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오늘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이 십자가 지고 따르는 여행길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